안녕하세요. 신한국오일레스 대표이사 최호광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희 회사는 올해 창립 30주년이 되었습니다. 주로 취급하는 품목은 오일레스 부시, 흔히 말하는 오일레스 베어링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주로 제품들 표준품에 대해서는 저희 중국 공장에서 다 직수입해서 국내 유통을 하고 있고, 대한민국에 아마 전국 각지에 안 가는 곳이 없을 겁니다. 전국구로에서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오일레스라고 보통들 많이 말씀하시는 제품인데요. 동합금 소재의 고체 윤활제가 박혀있는 제품으로 완전히 무급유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급유를 하기 어려운 환경에서 사용하는 제품으로 고하중의 저속의 환경에서 쓸 수 있고요. 금형이라든지 플랜트, 철강, 제철, 하수처리장, 수문이나 건설기계 같은 곳에서 사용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드라이 베어링이라고 하는 제품도 완전히 급유 없이 무급유 상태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냉간 압연 강판에 그 다음에 청동 소결층이 있고 고체 윤활제층 PTFE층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형으로 경량화해서 쓸 수 있고요. 이것 또한 저속의 고하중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자동차라든지 조선, 항공, 전자기기, 유압이나 수압기기, 그다음에 섬유기계 같이 여러 산업 현장에서 현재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윤활 베어링이라고 급유를 한번 하게 되면은 오일 포켓에 급유가 돼서 급유가 된 오일 포켓에 머금고 있는 급유가 소진이 될 때까지 한번 급유해서 오랫동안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상품으로 감속기라든지 유압기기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바로 옆에 보시면 bimetal bush라고 되어 있는데 예윤활 베어링보다 조금 더 내마모성이라든지 수명이 좀 더 오래 갈 수 있는 곳에서 쓰이고요. 이것은 건설기계나 유압기기 또 섬유기계, 농기계 이런 곳에서 좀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인던트 베어링이라고도 하고요. 동랩 베어링이라고도 하는데요. 보시는 베어링들은 전부 다 한번 주유를 한 다음에 그 주유된 것들이 다 소진이 될 때까지 쓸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유압, 건설기계, 농기계 이런 데서 사용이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순서대로 내마모성이나 수명이 긴 순서대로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그렇게 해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